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칠십칠 삼십구 입법계품 십팔 백칠십사 쪽. 미륵보살의 정보. 미륵보살을 친견하다. 그때 선재동자는 이와 같은 등 모든 보살들의 한량없이 칭찬하고 찬탄하는 법으로 비로자나 장엄장 큰 누각 안에 계시는 모든 보살들을 찬탄하고는 허리를 굽혀 합장하고 공경하고 예배하여 일심으로 미륵보살을 뵙고 친견하고 공양하기를 원하였습니다. 문득 보니 미륵보살 마살이 다른 데로부터 오시는데 한량없는 천신과 용과 야차와 건달바 아수라와 가루라와 긴나라와 마후라가 왕과 제석천왕과 범천왕과 사천왕과 본래 태어난 데 있는 한량없는 근속과 바라문과 그리고 수없는 백천 중생들이 앞뒤로 호위하고 함께 와서 장엄장 큰 누각으로 향하시었습니다. 선재동자가 보고는 환희하고 용약하여 오체를 땅에 던졌습니다. 미륵보살이 선재동자를 찬탄하다. 선지식을 찾아온 수승한 덕을 찬탄하다. 그때 미륵보살이 선재동자를 살펴보고 대중에게 지시하며 그의 공덕을 찬탄하여 게송을 설하였습니다. 그대들은 선재동자를 보십시오. 지혜롭고 마음이 청정하여 보리행을 구하기 위하여 나의 처소에 이르러 왔습니다. 잘 왔습니다. 원만하고 인자한 이여. 잘 왔습니다. 청정하고 자비한 이여. 잘 왔습니다. 고요한 눈이여. 수행하기에 게으름이 없습니다. 잘 왔습니다. 청정한 뜻. 잘 왔습니다. 강대한 마음. 잘 왔습니다. 물러나지 않는 근성. 수행하기에 게으름이 없습니다. 잘 왔습니다. 동요하지 않는 행위여. 항상 선지식을 찾아 모든 법 통달하고 모든 중생들을 조복합니다. 잘 왔습니다. 묘한도 행하고 잘 왔습니다. 공덕에 머물고 잘 왔습니다. 부처님 지위 나아가는 이여. 일찍이 조금도 게으름이 없습니다. 잘 왔습니다. 덕으로 몸이 되고 잘 왔습니다. 법에 훈습되고 잘 왔습니다. 거짓없는 수행 세간에서 만나보기 어렵습니다. 잘 왔습니다. 미혹여이고 세상법에 물들지 않고 이롭고 세하고 헐뜯고 칭찬함에 모든 것 분별이 없습니다. 잘 왔습니다. 안락을 베푸는 이여. 길들이고 부드럽고 교화를 받아 아첨과 속임과 성냄과 교만함을 모두 다 소멸해 버렸습니다. 잘 왔습니다. 진실한 불자여. 시방을 두루 다니며 모든 공덕 정장하였고 길들이고 부드러워 게으름이 없습니다. 잘 왔습니다. 새 세상 지혜여. 모든 법 두루 다 알며 공덕 창고 두루 내어서 수행에 고달픔 모릅니다.
찾아온 인연을 찬탄하다. 문수보살과 덕운비구 등 일체 모든 불자들이 그대를 내게 보내며 그대에게 걸림없는 것을 보여 보살의 행 갖추고 닦아 모든 중생 널리 거두어 주는 이와 같은 훌륭한 사람이 지금 나에게 왔습니다. 선지식을 찾아온 일을 밝히다. 모든 여래들의 청정한 경계를 구하려고 모든 강대한 소원 물으면서 나를 찾아왔습니다. 과거 미래 현재의 부처님이 이루신 모든 행과 업을 그대 모두 닦아 배우려고 나를 찾아왔습니다. 그대는 선지식에게 미묘한 법을 구하고 보살의 행 배우려고 나를 찾아왔습니다. 그대는 선지식이 모든 부처님을 칭찬하신 바이며 그대의 보리를 이루게 함을 생각하고 나를 찾아왔습니다. 그대는 선지식을 생각하되 부모처럼 나를 낳으시고 유모처럼 나를 기르고 나의 보리 부분법을 넓게 하며 의사처럼 온갖 병을 고쳐주고 하늘처럼 단 이슬 뿌리고 해처럼 바른 길 보여주고 달처럼 깨끗한 바퀴 굴리고 산처럼 동요하지 않고 바다처럼 늘고 줄지 않으며 뱃사공처럼 잘 건네주어 나를 찾아왔습니다. 그대가 보기에 선지식은 용맹한 장군과 같고 또한 큰 장사 물주와 같고 또한 큰 길잡이 같아서 능히 바른법 단계를 세우고 능히 부처님 공덕 보여주고 능히 모든 나쁜 길 없애버리고 능히 착한 길 가는 문을 열어주고 능히 모든 부처님의 몸 드러내고 능히 모든 부처님의 창고 잘 지키고 능히 부처님의 법을 잘 가질세 그러므로 우러러 받들기를 원합니다. 청정한 지혜에 만족하려고 단정한 몸 갖추려고 존귀하신 집안에 태어나려고 나를 찾아왔습니다. 찬탄하는 전체의 뜻을 밝히다. 그대들은 이 사람을 보십시오. 선지식을 친근하면서 그를 따라 배운 대로 모든 것을 순종하였고 옛적에 복의 인연으로 문수보살이 발심케 하여 따라 행하고 어기지 않으며 수행하되 게으르지 않고 부모와 친속들과 궁정과 재산을 모두 다 버리고 겸손하게 선지식을 구하며 이런 뜻을 깨끗이 하니 세간 몸을 아주 여의고 부처님 국토에 태어나 훌륭한 가보를 받을 것입니다. 지혜와 자비를 찬탄하다. 선재동자는 중생들의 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고통을 보고 큰 자비심을 내어 이 없는 도를 부지런히 닦습니다. 선재동자는 중생들이 다섯 갈래의 항상 헤맴을 보고 금강 같은 지혜를 구하여 저 모든 괴로움의 굴레를 깨뜨립니다. 선재동자는 중생들의 마음밭이 황폐함을 보고 세 가지 독한 가시 없애려고 날카로운 지혜의 모습을 구합니다.
중생들이 캄캄한 어리석음 속에서 소경처럼 바른길 일거늘 선재동자는 길잡이 되어 편안한 곳을 보여줍니다. 인욕의 갑옷과 해탈의 수레, 지혜의 날카로운 칼로 욕계와 색계, 무색계에서 모든 번뇌의 도적을 깨뜨립니다. 선재동자는 법의 배사공, 모든 중생들 널리 건지 알아야 할 경계바다 지나가서 청정한 보배섬에 빨리 이르게 합니다. 선재동자는 바른 깨달음의 태양, 지혜의 광명과 큰 서원의 바퀴로 법계와 허공계를 두루 다니며 중생들 미혹 굴택을 두루 비춥니다. 선재동자는 바른 깨달음의 달, 청정한 법이 다 원만하여 자비와 선정의 청량한 빛으로 중생의 마음 평등하게 비춥니다. 선재동자는 훌륭한 지혜의 바다, 정직한 마음에 의지해서 머물며 보리의 행 점점 깊어서 모든 법의 보배를 출생합니다. 선재동자라는 큰 마음의 용이 법계의 허공에 올라가서 구름을 일으키고 감로법의 비를 내려 모든 열매를 성숙하게 합니다. 선재동자가 법의 등불을 밝히니 믿음은 심지요 자비는 기름이라. 생각의 그릇과 공덕의 광명으로 삼독의 어둠을 소멸합니다. 여러가지 덕을 함께 찬탄하다. 깨닫는 마음은 가라라. 가엾이 여김은 태보요 인자함은 살이라. 보리의 부분인 팔다리가 여래장에서 자랍니다. 복덕의 창고가 정장하고 지혜의 창고가 청정하며 방편의 창고를 열어 헤치고 큰 서원의 창고를 출생하여 이와 같은 큰 장엄으로 모든 중생을 구호하나니 모든 천상과 인간에서는 듣기 어렵고 보기 어렵습니다. 이와 같은 지혜의 나무 뿌리 깊어 동하지 않고 모든 행위 점점 정장해 여러 중생들을 가려줍니다. 모든 공덕을 내리고 모든 법을 물으려고 모든 의심을 끊으려고 오로지 선지식을 찾았습니다. 모든 의혹의 마군을 깨뜨리려고 모든 소견의 때를 없애려고 중생들의 속박을 풀어주려고 오로지 선지식을 찾았습니다. 불가를 이룰 것에 대하여 찬탄하다. 마땅히 모든 악도를 소멸하고 마땅히 인간과 천상의 길 보이려고 공덕의 행을 닦아 열반의 성에 빨리 들게 합니다. 마땅히 여러 소견의 어려움 건너고 마땅히 여러 소견의 그물 찢고 마땅히 애욕의 강 말리고 마땅히 상계의 길을 보이고 마땅히 세간의 의지가 되고 마땅히 세간의 광명이 되고 마땅히 상계의 스승이 되어 해탈의 장소를 보입니다.
또한 세간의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생각의 집착을 두루 여의고 번뇌의 졸음에서 깨어나고 애욕의 수렁에서 벗어나게 하려면 마땅히 갖가지 법을 알고 마땅히 갖가지 세계를 깨끗하게 하여 모든 것 다 완성하여 그 마음 크게 환희로울 것입니다. 불가의 덕을 찬탄하다. 그대의 수행 매우 조화롭고 그대의 마음 매우 청정하니 닦으려는 공덕이 모든 것 마땅히 원만히 할 것입니다. 오래전에 모든 부처님 뵙고 모든 법 통달해 알고 모든 세계바다 청정히 장엄하여 큰 보리를 이룰 것입니다. 마땅히 모든 수행바다 원만히 하고 마땅히 모든 법의 바다를 알며 마땅히 중생바다 제도하려고 이와 같이 모든 행을 닦았습니다. 마땅히 공덕의 언덕에 이르고 마땅히 모든 착한 일 내며 마땅히 여러 불자들과 함께하는 이와 같은 마음이 결정합니다. 마땅히 보, 모든 번뇌 끊고 마땅히 모든 업 깨끗이 하며 마땅히 모든 마 굴복시키는 이와 같은 소원을 만족합니다. 마땅히 묘, 묘한 지혜의 길을 내고 마땅히 바른 법을 길 열며 오래전에 마땅히 번뇌와 업과 모든 괴로움의 길 버립니다. 모든 중생들의 굴레들이 모든 존재의 굴레에서 헤매나니 그대가 마땅히 법륜을 굴려서 그들로 하여금 고통의 굴레를 끊게 합니다. 그대 마땅히 부처님의 종성을 가지고 그대 마땅히 법의 종자 깨끗이 하고 그대 능히 성가의 종자 모아서 삼세에 두루합니다. 마땅히 모든 애욕의 그물 끊고 마땅히 모든 소견의 그물 찢고 마땅히 모든 고통의 그물 구하, 구호하여 마땅히 이 서원의 그물 이룹니다. 마땅히 중생세계를 제도하고 마땅히 국토세계를 깨끗이 하고 마땅히 지혜세계를 모아서 마땅히 이 마음 세계 이룹니다. 마땅히 중생들을 기쁘게 하고 마땅히 보살들을 기쁘게 하고 마땅히 부처님들을 기쁘게 하여 마땅히 이 기쁨을 이룹니다. 마땅히 모든 길을 보고 마땅히 모든 세계를 보고 마땅히 모든 법을 보아서 마땅히 부처님 견해를 이룹니다. 마땅히 어둠을 깨는 광명 놓고 마땅히 뜨거움 쉬는 광명 놓고 마땅히 나쁜 일 없애는 광명 놓아 상계 괴로움 씻어 제거합니다. 마땅히 하늘길의 문 열고 마땅히 부처님 도의 문 열고 마땅히 해탈의 문을 보여서 널리 중생들을 들어가게 합니다. 마땅히 바, 바른 길 보여주고 마땅히 삿된 길 끊게 하여 이와 같이 부지런히 닦아서 보리의 길 성취할 것입니다.
마땅히 공덕의 바다를 닦고 마땅히 상계의 바다 건너서 널리 중생 바다로 하여금 고통 바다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마땅히 중생 바다에서 번뇌 바다 소멸하고 모든 수행 바다 닦아서 큰 지혜 빨리 들게 합니다. 그대 마땅히 지혜 바다 널리고 그대 마땅히 수행 바다 닦아서 모든 부처님의 큰 서원 바다를 그대가 마땅히 다 만족합니다. 그대 마땅히 세계 바다에 들어가 그대 마땅히 중생 바다를 관찰하고 그대 마땅히 지혜의 힘으로 널리 모든 법의 바다를 마십니다. 마땅히 모든 부처님 구름 배웠고 마땅히 공양 구름 일으키고 마땅히 묘한 법의 구름 듣고 마땅히 서원 구름 일으킵니다. 널리 상계의 집에 놀고 널리 모든 번뇌의 집 부수고 널리 여래의 집에 들어가 마땅히 이와 같은 도를 행합니다. 널리 삼매의 문에 들어가고 널리 해탈의 문에 노닐고 널리 신통의 문에 머물러 법계를 두루 다닙니다. 중생들 앞에 널리 나타나고 부처님 앞에 널리 대하되 마치 해와 달의 광명처럼 마땅히 이와 같은 힘을 이룹니다. 행하는 일 흔들리지 않고 행하는 길 물들지 않아 새가 허공을 날듯이 마땅히 이 묘한 작용 이룹니다. 마치 인드라의 그물처럼 세계 그물과 같이 무문하니 그대는 마땅히 다 나아가 보십시오. 바람처럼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대는 마땅히 법계에 들어가 모든 세계 두루 이르러 새 세상 부처 널리 배웠고 마음에 큰 한의를 냅니다. 이미 얻은 법과 앞으로 얻을 법을 찬탄하다. 그대는 여러 가지 법문에 이미 얻었거나 앞으로 얻을 것이니 마땅히 크게 기뻐 뛰면서 탐하지 말고 또한 싫어하지 마십시오. 그대는 공덕의 그릇이라. 능히 모든 부처님 교법을 따르고 능히 보살의 행을 닦아서 이렇게 기특한 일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모든 불자들을 억겁에도 만나기 어렵거든. 하물며 그러한 공덕과 모든 미미한 도 닦음을 볼 수 있겠습니까? 그대는 사람으로 태어나 온갖 좋은 이 크게 얻었음에 문수보살 같은 이의 한량없는 모든 공덕을 보는 것입니다. 이미 모든 나쁜 길 여였고 이미 여러 가지 어려운 곳 벗어났으며 이미 근심 걱정 뛰어났으니 훌륭합니다. 게으르지 마십시오. 이미 범부의 지위를 여였고 이미 보살지에 머물렀으니 마땅히 지혜의 지위를 만족하여 여래의 지위에 빨리 들어가십시오. 보살의 행 바다와 같고 부처님의 지혜 허공 같은데 그대의 소원도 또한 다시 그러하니 마땅히 크게 기뻐하십시오. 선지식을 친견한 덕을 찬탄하다.
여러 강간 게으르지 말고 바라는 뜻과 원을 결정하여서 선지식을 친히 가까이 하면 오래자라 원만하게 이루게 될 것입니다. 보살의 갖가지 행은 모두 중생을 조복하는 것이니 여러 가지 법문 널리 행하여 행여나 의심내지 마십시오. 그대는 부사의 복과 진실한 믿음 갖추었으니 그리하여 오늘날 여러 불자를 만났습니다. 그대는 여러 불자들을 친견하고 강대한 이익 다 얻었나니 하나하나의 큰 서원을 모두 다 믿고 받아들입니다. 그대는 삼계 가운데서 보살의 행능이 닦았을세 그러므로 여러 불자들이 그대에게 해탈문을 보였습니다. 법의 그릇 이룰, 이룰 사람 아니면 불자들과 함께 있어서 설사 한량급 지날지라도 그 경계 알지 못합니다. 그대가 여러 보살을 친견하고 이와 같은 법을 들은 것은 세간에서 매우 어려운 일이니 응당 크게 다양한 생각 내십시오. 모든 부처님이 그대를 보아여 생각하고 보살들이 그대를 거두어 주어 능히 가르침 수순하니 훌륭합니다. 오래 사실 것입니다. 수행의 지 빨리 이룬 덕을 찬탄하다. 이미 보살이 집에 태어났고 이미 보살이 덕을 갖추었으며 이미 여러의 종자 자랐으니 마땅히 정수리에 물 붓는 지에 오를 것입니다. 오래 자나서 그대는 마땅히 여러 불자들과 같이 되어서 고통받는 중생들을 보고 그들을 다 편안한 곳에 있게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씨를 심는 것과 같이 반드시 이와 같은 열매를 거둘 것입니다. 내 이제 그대를 위로하노니 그대는 마땅히 크게 기뻐하십시오. 한량없는 모든 보살들이 한량없는 급의 도를 행했으나 아직 이러한 행을 이루지 못하지만 이제 그대는 모두 얻었습니다. 믿고 좋아하고 경관 정진의 힘으로 선재동자는 이런 행을 이루었으니 만약 공경하고 사모하는 마음만 있으면 또한 마땅히 이와 같이 배울 것입니다. 모두 모아서 덕을 찬탄하다. 모든 공덕의 행 다 서원에서 생기는 것 선재동자는 이미 분명히 알아 항상 즐겨 부지런히 수행합니다. 용왕이 구름을 일으키며 반드시 비를 내리는 것과 같이 보살이 서원과 지혜를 일으키며 결정코 모든 행을 닦습니다. 만약 어떤 선지식이 그대에게 보현의 행 가르치거든 그대는 마땅히 기쁘게 받들어 섬기고 상과 의혹을 내지 마십시오. 그대가 한량없는 급의 욕심을 위하여 쓸데없이 몸을 버렸거니 이제 보리를 구하기 위하여 이 버리는 것이 비로소 훌륭한 일입니다. 그대가 한량없는 급에 나고 죽는 고통 다 받느라고 일찍이 부처님을 섬기지도 못하고 미처 이와 같은 행을 듣지도 못했거늘 그대 이제 사람의 몸을 얻어 부처님과 선지식을 만나 보리의 형을 들었으니 어찌 기쁘지 않겠습니까? 비록 부처님이 출현함을 만나고 또한 선지식을 만났더라도 그 마음 청정하지 못하면 이와 같은 법을 듣지 못하지만 만약 선지식에게 믿고 좋아하고 존중하고 의심 없고 고달프지 않으면 이와 같은 법을 듣게 될 것입니다. 만약 이러한 법을 듣고 서운하는 마음을 내면 마땅히 아십시오. 이와 같은 사람은 이미 큰 이익을 얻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마음이 청정한 마땅히 부처님을 가까이 모시고 또한 모든 보살을 친근하여 결정코 보리를 이룰 것입니다. 만약 이 법문에 들어가면 모든 공덕 갖추고 온갖 나쁜 길 영원히 여의어 모든 고통 받지 않으며 오래전에 이 몸 버리고 부처님의 국토에 나서 시방의 부처님과 여러 보살들을 항상 친견할 것입니다. 지나간 원인과 지금의 청정한 이해와 선지식을 섬긴 힘으로 모든 공덕 정장하는 일, 물에서 연꽃이 나는 것과 같으니 선지식 섬기기를 좋아하고 모든 부처님 부지런히 공양하며 전일한 마음으로 법문을 들어 항상 행하고 게으르지 마십시오. 그대는 진실한 법의 그릇 마땅히 모든 법을 다 갖추고 마땅히 온갖 도를 다 닦으며 마땅히 모든 소원 다 만족합니다. 그대는 믿고 이해하는 마음으로 내게 와서 애경하니 오래지 않아 마땅히 모든 부처님 회상에 들어갈 것입니다. 훌륭합니다. 참불자여 모든 부처님을 공경하나니 오래지 않아 모든 행 갖추고 부처님의 공덕 은덕에 이를 것입니다. 다음 선지식을 간략히 보이다. 그대는 마땅히 큰 지혜 있는 문수사리에게로 가십시오. 그이는 마땅히 그대로 하여금 보현의 깊고 묘한 행을 얻게 할 것입니다. 공경하는 의식을 거듭해다. 그때 미륵보살 마살 여러 대중 앞에서 선재동자의 큰 공덕장을 칭찬하였습니다. 선재동자가 이 게송을 듣고 기뻐 뛰면서 몸의 털이 곤두서고 슬피 울어 흐느끼며 일어서서 합장하고 공경하고 우러러보며 한량없이 돌았습니다. 문수사리의 심념의 힘으로 여러가지 꽃과 영락과 갖가지 묘한 보배가 뜻하지 않게 홀연히 저절로 손에 가득하였습니다. 선재동자는 기뻐서 이것을 곧바로 미륵보살 마살에게 받들어 흩었습니다. 미륵보살이 다시 찬탄하고 인가하다.
이때 미륵보살 마하살이 선재동자의 정수리를 만지면서 게송을 설하였습니다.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참된 불자여, 모든 감관을 널리 경책하여 게으르지 않으니 오래지 않아서 모든 공덕 구족하여 마치 문수보살과 그리고 나와 같이 될 것입니다. 선재동자가 만남을 기뻐하고 은혜를 생각하다 그때 선재동자가 게송으로 대답하였습니다. 저의 생각은 선지식을 만나기에는 억겁을 지내도 어려운데 저 이제 모두 다 친근하여 높으신 분께 왔습니다. 저는 문수보살로 인하여 모든 친견하기 어려운 분들을 친견하였으니 저 큰 공덕 가지신 이여 다시 또 빨리 친견하기를 원합니다. 입법계품 십팔 끝. 제칠십칠 권 끝. 약인용요지 삼세 일체불 은간법계성 일체유심조 대방광불 화엄경.